거친 물살에 내 운명을 던져봐. 강태공의 심장으로 살아가. 거친 파도도 내 발 아래 굴복해. 이건 내 시간 내 자유의 힐링 타임.
반갑습니다. 쥬네스입니다. 지금 오키나와 방금 도착했습니다. 네. 오키나와 딥에깅 하러 김해공항에서 이제 나하공항, 오키나와 나하공항 도착했고요. 이제 렌트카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3박 4일 일정으로 무늬오징어 잡아볼 건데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こんにちは。
지금 국제선 1층에서 3층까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국내선 게이트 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おはよ
렌트카 픽업 하려면 국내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う.
일단 렌트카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렌트카 기다리고 있는데 렌트카 픽업 버스가 안 와요. 이제 오키나와 날씨는 뭐 기온 16도, 15도, 16도 왔다 갔다 하고 날씨가 억수로 많이 쾌청합니다. 오늘은 일단은 첫날에 렌트하고 숙소 들어가고 밥 먹고 하면 좀 뭐 늦을 것 같아서 그냥 첫날은 좀 휴식하는 걸로 쇼핑도 좀 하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차가 와야 렌트를 할 낀데 픽업 버스가 안 와요. 와, 진짜 차가 엄청나게 많네요. 자, 렌트카 도착했고 짐 싣고 바로 픽업 장소로 가겠습니다. 빨리 타세요. 아저씨들 빨리 타세요, 빨리. 하얗고 하얗고. 탑승.
지금 렌트 완료하고 렌트카 몰고 지금 요 렌트카 회사 근처에 있는 에이온 쇼핑몰 왔습니다. 여기 안에 88 스테이크라고 오키나와 왔으니까 스테이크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테이크 집 가서 식사를 하고 뭐 간단하게 쇼핑도 뭐 할 수 있으면 좀 하고.
대박이다.
특수 깔끔하지.
가차샵 이 뽑기 대박.
오락실이 뽑기가 무슨 베개는 애들 엄청나게 있네. 오, 시바견. 애들 오면 겁나 좋아하겠네.
뽑아도 문제다. 씨발 들고 갈라.
아, 여기 있네. 88 88 스테이크. 가성비 스테이크집. 어? 11시도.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5人です。はい。こちらです。はい。 오. 88 스테이크 이거 모바일 QR 찍으면 모바일로 주문하는데 한국어도 있어요. 형님. 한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일단 앞에 있는 게 제일 메인 메뉴 아니겠나.
맞아요.
비싸네. 32,000원.
2178엔, 2000엔짜리도 있고, 갈릭 버터 스테이크.
이건 이거 부가세.
부가세 10%. 근데 이거 부가세 포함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알았어. <laughs>
뭐 드실래요?
뭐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추천 메뉴 3개 있거든. 2000엔 갈릭 버터 스테이크가 제일 많이 나가는 거야. 1000엔짜리 스테이크도 있어요. 100g 밖에 안 된다, 근데.
그렇지, 당연히 100원밖에 안 되지.
100g.
말고 그냥 먹어. 짭대.
저거 만났다, 붙여놨다.
야, 저거는 고기도 떠 있네.
고기 구우라 아이가.
그죠? 저래 고기가 덩어리 떠 있다니.
짭노?
짜다니까.
소고기 비계 또 있는 맛, 옷이 맛있지.
야, 고기 나왔습니다. 아까 시켰던 거는 sold out 돼가지고, 이 무슨, 뭐였지? 이름이 뭐랬지, 이거?
비프.
모르겠다. 일단 먹어요. 2000엔짜리다. 맛있게 드세요.
그 칼이 필요가 없네.
알겠어요.
토마토, 갈릭 소스, 케찹이랑 다 섞인 건. 조금씩 맛을 보자, 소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낚시방 왔습니다. 딥에깅 하는데 좀 필요한 뭐 sinker라든지 국내에서 안 파는 60g, 50g 이상 sinker 좀 살려고 왔는데
진현아, 저게 낚시방 이름이야, 시랜드?
있겠죠? 예. 그래도 여기가 좀 가격도 싸고 저희가 내일 탈 배 근처에 있는 낚시방이라서 뭐 필요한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면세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거를 써야 그게.
지금 이거 없다. 50이랑 60이 없다.
50음 사놨으니까 <clears throat> 일반 애기 있을 거면 80g 이런 거 사면 되지.
그러니까 50은 사는데
1000엔. 1000엔 하네요.
술 3만 원 뭐하노?
아니, 그게 없다. 프랜차이즈가 없다.
스피닝 세일. 여기서 파는 캐스턴.
사라.
저요.
아니, 살 땡기는 게 없다.
1400엔이다. 와, 1480엔.
사라.
땡기는 게 없다니까.
지기네.
사라.
왜?
쿨러 45,000엔. 픽셀 판다. 21,000엔. 밖에 안 달린 거죠. 밖에 달린 거 있네, 25. 한치용 23,000엔.
아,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 아니다.
근데 별로 안 예쁘네.
캐리어처럼 끄는 거라니.
아, 15구.
이거야, 아이언맨이?
아이엠맨 100만원. 와, 이거.
뭐 잡는 거야? 참치.
다금바리 나무 이거. 와, 이거 그거다. 300만원짜리.
아, 이거는
와, 이거 옛날 모델인가 보다. 진짜. 400만원. 엄청나다. 그만큼 큰 대형 모종을 잡는다는 소리지. 트윈파워 SW 8000에 지금
저거 안 뜯고 집에 전시한대.
아니 진영이 사면 어차피 누나 다 쓰더만.
집에 가서 딱 걸어놓으면 다 싱크된다.
벨리 싸게 팔아서 여러 개 샀습니다.
<laughs>
벨레일 500엔대 팀란애기.
뜯어야 된다. 안 뜯으면
요거 내일 4호도 있길래 4호 좀 사가지고 내일 디베깅에 좀 신경 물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날도 좋고. 씨랜드 낚시방. 네, 숙소 도착했습니다.
지금 못 넣겠지?
총 5명 왔고요. 생각보다 방이 넓습니다. 2박 3일 동안, 3박 4일이지. 3박 4일 동안 함께할 숙소. 예, 돈 많네, 형님.
짤짤이 한 판.
짤짤이.
짤짤이 한 판 할까?
애기로 한 판 할까요? 따블떼기.
딱, 뭐 짤짤이 애기를 놓고 하겠다고?
양발이 없는데.
새 거다.
새 거예요.
그래.
이거 시끄럽네요.
지금 아까 그 낚시방 이름 뭐였지? 라이프?
아니, 씨랜드.
뭐였지? 시랜드 낚시방에서 산 거. 벨리레기 580엔.
뭐야, 니 4호 두 개네? 한 개밖에 없다더니 두 개 샀네?
이거 있어? 이거 어디서
이거 5호.
우와.
보자.
혹시 야마시타 거네? 4.5네.
와, 유물인데, 이거.
햄이 이거 어디서 했는데요?
유물이라고? 어디 거야?
야마시타 거, 야마시타,
겁나 옛날에 산 거야, 이거.
이거 어디 거야?
야마시타.
겁나 옛날 건데.
어, 이거 야마시타네?
야마시타 거네. 비싼 거다.
와, 내일 쓸 겁니까?
아, 내 써야지.
와.
아니, 크라운.
이 숙소에 짐 풀어놓고 국제거리, 놀러 갈 겁니다. 오키나와 온 소감이 어때요? 이로띠. 띠, 띠, 띠.
너무 좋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 뭐, 학교에 덩쿨처럼 저렇게 해가지고 꽃이 저리 많이 펴지네. 자, 국제거리, 들어오자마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laughs> 맞죠?
네.
아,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라멘으로 한번 호로록 하고 포차거리나 이런 데 갖고 술 한 잔 간단하게 먹으면 좋겠는데 라멘집을 찾아봅시다. 전시다 오리온, 블루실, 오리온, 고래상어 이거 지금 티셔츠.
그리고 고래상어 투어도 있대요, 오키나와에.
오주버 커플로 고래상어.
뭐야?
꼭 있다. 먹어. 오.
돈키호테야?
아, 돈키호테. 돈키호테 여기 있네. 와, 지금 밥 먹으러 라면집 하나 가는데 지금 이상한 데 잡고 가고 있다, 쟁님들.
여기.
아, 찾았나? 아, 지금 봐라. 45분째 걸어, 45분째 걷고 있다.
오로라 발라.
이거 어딘데? 이름도, 아니, 한자라고 모르겠다.
왜? 연습해줘?
와, 47분 걸어왔다.
맛있나?
아, 맥주가 보다랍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타마고 이쪽이잖아. 니 타마고 아니잖아.
맞는데?
아, 타마고가. 아, 거기에 차슈 추가.
차슈만. 아니, 원래.
아, 엄청나네. 나 차슈 두 장이네.
한 장 주라. 그러면 내가 한 장 줄게, 형님.
그래.
두 장 줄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타다키마스.
원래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우리 안 찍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정말. 오.
지하철 태어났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짠.
와, 그러는 거 확 깎인데, 갑자기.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육수 겁나 진해. 안에
아, 맛있습니다. 땀뽀라멘. 와볼만한데. 오키나와 오면 한번 와볼만한 곳이네. 다음에 또 오라면 오겠네, 이게는. 맞네.
아, 배불러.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잘 먹습니다. 자, 식사, 라면으로 식사하고 포차거리 왔습니다. 이쪽 아직까지 문 안 연 데가 많네. 아까 저 벌써부터 술판 벌인 데가 있던데. 여도 꼬지 팔고. 와, 이건 서서 먹네, 그죠?
이거 한 잔 얼만데?
나 못 걸어?
먼저 이거 해야지.
똑하나, 똑하나. 정정이다, 정정. <laughs> 표정이 또 세다, 지금.
티에다 박자. <laughs>
쓰니까 없어졌다, 이제. 한 잔씩. <laughs> 한 잔씩 먹으면 없지, 뭐. 어? うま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닭껍질.
닭껍질.
네, 안주가 다 100엔이야. 100엔, 120엔, 130엔 막 요 정도. 계속 시켜서 먹는데 한 개 한 개씩 나왔네.
거친 파도 또 내 발 아래
여기다가 돈 10만 원 넣어.
근데 그러면은, 오징어 이만한 게 형님, 지금 이 오징어.
호랭이 아니다 이거 화살이야.
꿈이 반짝여 내 가슴 속 희망은 계속 타올라. 터질 듯한 기대로 손을 뻗어 샘을 올린 순간 세상은 멈춰.
됐다. すごい. 오케이.
물결 위에 스며든 내 속삭임 자연과 하나 된 이 느낌 짜릿 밤하늘의 별들이 내 증인이야.
와, 역시인데.
오늘은 내가 이 바다의 왕이야. 낚시줄에 걸린 꿈이 반짝여 내 가슴 속 희망은 계속 타올라.